서울 종로구의 오래된 한옥방에서 우리는 마주 앉아 있었다. 내 앞에 앉은 사람은 이현수 박사. 이십 년간 한국 전역의 도시전설과 민속괴담을 추적해온 민속학계의 산증인이었다.
홍콩 할매라는 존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합적이고 상징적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한국 사회의 집단 무의식이 만들어낸 완벽한 시대적 산물이거든요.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묘한 긴장감이 느껴졌다.
교수님이 홍콩할매에 관심을 갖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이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제정신이냐고 물어보곤 해요. 하지만 정말 일어난 일입니다. 때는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제가 국민학교 사 학년이었는데 그날은 친구 집에서 과학 숙제를 하다가 늦어졌어요. 벌써 여덟 시가 넘었는데 어머니가 걱정하실까 봐 뛰어서 집으로 향했죠. 그런데 우리 동네로 들어가는 골목 입구에서 가로등 불빛 아래 할머니 한 분이 서 계셨어요. 등을 돌리고 계셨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어깨가 굽어 있으면서도 묘하게 날렵해 보였다고 할까요? 제가 다가가자 천천히 돌아서시는데 얼굴 왼쪽은 평범한 할머니였어요. 하지만 오른쪽은 고양이였습니다. 고양이 눈이 노랗게 빛나고 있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게 이야기로만 듣던 홍콩 할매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할머니가, 아니 그 존재가 제게 물었습니다.
얘야, 학교에서 뭘 배웠니?
목소리도 이상했어요. 할머니 목소리와 고양이 울음소리가 섞인 것 같았거든요. 저는 너무 무서워서 안녕히 계세요, 홍콩! 이라고 소리치고는 미친 듯이 뛰었어요. 친구들이 가르쳐준 주문이었거든요. 그런데 뒤에서 발톱이 아스팔트를 긁는 소리가 들렸어요. 집에 도착해서 어머니께 말했지만 믿어주지 않으셨죠.
홍콩 할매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헛것을 봤구나.
라고 하시며 웃으셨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그 다음날 그 골목에 가보니까 아스팔트에 정말로 발톱 자국 같은 게 네 줄로 나 있었어요. 그때부터 계속 생각했어요. 내가 정말 본 게 뭘까? 왜 수십만 명의 아이들이 비슷한 것을 봤다고 했을까? 집단 히스테리나 시각적 착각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뭔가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그날 밤의 그 노란 눈빛은 잊을 수가 없어요.
홍콩할매의 구체적인 외형은 어떻게 묘사되나요?
가장 일반적인 묘사는 반인 반묘의 형태입니다. 얼굴의 절반은 인자한 할머니의 모습이고 나머지 절반은 고양이의 모습이에요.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키는 보통 할머니 정도지만 놀라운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백 미터를 십 초 만에 달릴 수 있고 삼십 미터 높이까지 뛰어오를 수 있다는 설정이죠. 이런 과장된 능력 설정은 아이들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이 괴담의 기원은 무엇인가요?
여러 버전이 있지만 핵심은 동일합니다. 고양이를 무척 사랑하던 할머니가 홍콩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고양이를 두고 갈 수 없어서 몰래 가방에 넣고 비행기에 탔다는 거예요. 그런데 비행기가 추락하면서 할머니와 고양이가 동시에 죽었고 두 영혼이 충격으로 융합되어 반인 반묘의 귀신이 되었다는 설화입니다. 실제로는 비행기가 홍콩으로 가다가 추락한 사고가 없었다고 합니다. 완전히 허구인 셈이죠.
그런데 왜 다른 나라도 아니고 홍콩이었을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은 해외여행 자유화 정책이 시행된 시기입니다. 당시 홍콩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 중 하나였어요. 특히 효도 관광이라는 이름으로 부모님을 모시고 가는 여행이 유행이었죠. 동시에 홍콩은 당시 강씨 영화로 대표되는 괴기 영화의 본고장이기도 했습니다. 강씨 시리즈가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거든요. 그래서 홍콩이라는 나라 자체가 신비롭고 무서운 이미지와 연결되어 있었어요.
홍콩할매의 특징적인 행동 패턴이 있나요?
몇 가지 특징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주로 하굣길의 초등학생들에게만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둘째, 공격하기 전에 반드시 몇 가지 질문을 한다는 거죠. 학교에서 뭘 배웠니? 집에 언제 가니? 같은 평범한 질문들이에요. 셋째, 질문할 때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며 시간을 센다는 설정입니다. 시간 내에 대답하지 못하면 잡아간다는 거죠. 이런 디테일들이 아이들에게는 매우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느껴졌을 거예요.
만약 홍콩할매를 마주치게 된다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여러 대처법이 전해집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 손톱과 발톱을 절대 보여주지 않는 것이에요. 홍콩 할매가 고양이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발톱에 특별히 반응한다는 설정이죠. 또 다른 방법은 질문에 대답할 때 말끝마다 홍콩을 붙이는 거예요. 학교 잘 다녀왔습니다. 홍콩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동족으로 인식해서 해치지 않는다는 설정입니다. 밤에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도 절대 창문을 열면 안 된다는 금기도 있었고요.
당시에 홍콩할매 목격담이 많이 있었나요?
물론입니다. 유명한 목격담 중 하나는 당시 육 학년 학생 다섯 명이 방과 후에 함께 집으로 가던 중 학교 뒤편 골목에서 이상한 할머니를 목격했다고 신고했어요. 그 할머니는 얼굴 반쪽이 고양이 같았고 야옹야옹 소리를 내면서 지붕에서 지붕으로 뛰어다녔다는 것이었죠. 이 소식이 학교에 퍼지자 다음 날부터 수십 명의 학생들이 등교를 거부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학부모들이 집단으로 학교에 항의하기도 했고 심지어 경찰까지 출동하는 소동이 일어났어요. 더 놀라운 것은 이 소문이 불과 일주일 만에 전국으로 퍼졌다는 점입니다. 인터넷도 없던 시절에 말이에요. 아이들끼리의 입소문만으로 부산, 대구, 광주까지 동일한 내용의 홍콩 할매 목격담이 쏟아졌죠. 또 다른 유명한 사례는 천구백구십 년 대전의 손톱 검사 사건입니다. 한 초등학교에서 홍콩 할매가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자 담임 선생님이 아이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매일 아침 손톱 검사를 실시했어요. 손톱이 깨끗하면 홍콩 할매가 해치지 않는다는 소문 때문이었죠. 그런데 이 손톱 검사가 오히려 아이들의 공포를 증폭시켰습니다. 선생님도 홍콩 할매를 믿는구나.
역시 홍콩 할매는 정말 존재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결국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홍콩 할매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공지를 내보내야 했습니다.
교수님 이야기를 듣고 보니 홍콩할매 괴담이 당시 사회에 큰 영향을 끼쳤던 것 같은데 맞나요?
상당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까지 이 괴담을 다뤘을 정도예요. 전국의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괴소문에 동요되지 말라고 안내방송을 할 정도였거든요. 학부모들은 실제로 아이들의 귀가 시간을 앞당겼고 일부 지역에서는 집단 하교를 실시하기도 했어요. 괴담 하나가 사회 전체의 행동 패턴을 바꾼 셈이죠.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홍콩할매를 연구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괴담이라는 것이 단순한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 시대 사람들의 가장 깊은 불안과 욕망이 투영된 거울 같은 존재거든요. 특히 홍콩 할매의 경우 당시 학부모들이 자녀들의 귀가를 일찍 시키기 위해 괴담을 지어냈다는 이야기들을 여러 차례 들었습니다. 실제로 이 괴담이 나왔던 시기는 정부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했을 정도로 조직폭력배, 마약사범, 인신매매범 등이 기승을 부리던 시절이었어요. 어린이 유괴 사건도 빈번하게 발생했고 길에서 금품을 갈취하는 불량배들도 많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홍콩 할매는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가장 정확한 시대 정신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죠.
인터뷰가 끝나고 이 교수는 조심스럽게 천구백팔십 년대 신문 스크랩을 서류함에 정리했다. 창밖으로는 어둠이 내리고 있었고 교수님과 인사를 나눈 후 건물 밖으로 나서기 시작했다. 건물을 나서면서 뒤돌아본 지붕들 사이로 잠시 작은 그림자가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았지만 별일 없을 거라 생각한다. 홍콩.